안녕하세요. 이야기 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조웅전입니다. 임경업전, 유충렬전에 이어서 오늘도 군담소설을 얘기해 드리는데요. 서로 비슷하면서도 또 각각 재미가 있으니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조웅전 시작해 볼게요. 중국 송나라의 황제였던 문제가 나라를 다스리던 시절, 충신 조정인은 나라의 반란이 일어나자 이를 진압시켜 황제의 신임을 얻고 좌승상에 오릅니다. 하지만 점점 간신들이 날뛰면서 우승상 이두병이 조정인을 모함하고 헐뜯자 결국 조정인은 독약을 마시고 자살을 하죠. 그러니 황제는 너무 안타까워하면서 충렬묘를 지어주고 자주 찾아가곤 했어요. 하지만 이를 못마땅해하던 간신 이두병의 아들 이관이 황제한테 충렬묘에 그만 가라고 하면서 묘를 없애자고 하는 거예요. 황제는 당연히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이관을 쫓아냅니다. 그리고는 조정인의 아내 왕씨를 정렬부인에 봉하면서 많은 재물을 주고 아들 조웅을 대궐로 부르더라고요. 사실 조웅은 태어나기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유복자였어요. 조웅은 이제 일곱 살밖에 안 됐는데도 얼굴이 아름답고 행동이 아주 어른스러웠나 봐요. 그래서 황제는 조웅을 인재로 키우려고 동갑내기 아들 태자와 가깝게 지내게 했죠. 그런데 조웅이 벼슬도 없는 어린아이가 어떻게 궁궐에서 지내겠습니까? 나중에 공부 마치고 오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아니, 일곱 살짜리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하죠? 그러니 황제는 조웅을 너무 기특해하면서 좀 더 크면 벼슬을 내리겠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두병의 아들들은 후환이 두려워서 조웅을 죽이려고 합니다. 나중에 웅이가 높은 벼슬자리에 오르면 아버지 원수를 갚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게 두려운 거죠. 한편 새해가 되어 황제와 신하들이 궁궐에 모였는데 호랑이가 들어와 궁녀를 물고 달아나는 소동이 일어나요. 뭔가 불길한 기운을 느낀 황제, 그리고 왕씨 부인도 사촌 동생에게 이 얘기를 듣고 조웅이 벼슬을 한다 해도 간신들에게 당할 것을 걱정하게 되죠. 하지만 이 와중에 시름시름 앓기 시작한 황제가 죽게 됩니다.
이제 태자의 나이 겨우 여덟 살인데 황제가 죽었으니 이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역시 충신들은 다 떠나고 조정은 간신들로 가득 차서 그야말로 이두병의 세상이 되죠. 심지어 이두병은 자칭 황제라고 하면서 새로 국법을 만들더니 태자를 개량도로 유배 보내 소식을 끊어버리더라고요. 그러니 조웅은 분노를 참지 못해 경화문에 이두병을 욕하는 글을 써서 붙입니다. 바로 그때 왕부인 꿈에 남편이 나타나 큰 화를 당할 것 같으니 얼른 웅이를 데리고 도망가라고 말하죠. 마침 웅이도 집에 돌아와 자신이 한 일을 고백하니 왕부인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래서 왕부인은 웅이를 데리고 충렬묘에 찾아가 남편의 초상화를 떼서 도망을 갑니다. 뱃사공의 도움을 받아 멀리 멀리 떠나는 왕부인과 조웅. 그리고 이두병은 경화문에 붙은 글을 보고 화가 나서 큰 상을 내릴 테니 빨리 조웅 모자를 잡아오라고 명령을 내리죠. 그럼 왕부인과 웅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정처 없이 길을 떠난 두 사람은 우연히 백자촌이라는 마을에 정착하게 돼요. 하지만 어느 날 주인집 여자가 왕부인한테 자기 사촌과 재혼하라고 권하는 바람에 웅이 모자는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왕부인이 자기를 길거리 여자 취급했다고 굉장히 불쾌해했거든요. 그런데다 마침 웅이도 바깥 세상에 나가 소식도 듣고 공부도 하고 싶다고 하고요. 그래서 또다시 방랑을 하게 된 왕부인과 웅이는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빌어먹으며 떠도는데 옥구역이라는 마을에서 자신들한테 수배령이 내린 얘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깜짝 놀라 바로 마을을 빠져나와 깊은 산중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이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왕부인과 웅이. 결국 왕부인은 머리를 깎고 여승 행세를 하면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 다니게 되죠. 하지만 그 와중에 또 도적이 나타나 도망가다가 왕부인과 웅이는 헤어지게 되네요. 아, 참 힘들다. 그러다 어느 묘의 비석 뒤에 숨어있던 왕부인을 웅이가 간신히 발견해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되죠. 근데 왕부인이 숨어있던 비석에 조정인의 불망비 뭐 이런 말이 써있더라고요. 사실 예전에 조정인이 이곳 위국 땅 백성들을 잘 살게 도와줘서 그 은혜를 잊지 않으려고 이렇게 비석을 세워준 거였대요. 대단하네요.
하지만 도적에게 돈도 다 뺏기고 갈 곳이 없는 웅이 모자는 차라리 절로 가야겠다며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다 우연히 길을 가던 웬 중을 만나는데요. 그 중이 난데없이 왕부인에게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 왕부인은 기억을 전혀 못하고 의심만 하는데 알고 보니 그 중이 예전에 웅이 아버지의 초상화를 그려준 월경대사였어요. 그런데다 월경대사는 왕부인이 머리를 깎은 거랑 또 오늘 이렇게 만날 거라는 걸 미리 다 알고 있었더라고요. 어쨌든 얼마나 다행이에요. 이제 왕부인과 웅이는 월경대사의 절에 머물게 되고 웅이는 대사에게 글도 배우고 신기한 술법까지 익히게 되죠. 세월이 흘러 웅이가 열다섯 살이 되니 세상 돌아가는 상황을 알고 싶다며 절을 떠납니다. 이리저리 떠돌던 웅은 강호에서 화산대사를 만나 삼척이 넘는 칼을 받고 또 관산 땅으로 가서 천관도사까지 만나게 되죠. 웅이는 천관도사에게 온갖 도술을 다 배우고 용마까지 얻게 되네요. 이 시대에 뛰어난 말에다가 큰 칼 있고 도술 익혔으면 끝장이죠 뭐. 그 사이 시간은 흐르고 웅이는 스승에게 어머니를 뵈러 다녀오겠다고 말하고 길을 떠납니다. 하지만 조웅이 강호에 도착해 잠시 머물게 된 그곳에서 사건이 벌어지네요. 거기는 원래 장진사의 집인데 진사는 일찍 죽고 부인이 딸의 남편감을 고르려고 손님을 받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마침 조웅이 거기에 갔다가 절세 미인인 딸 장소저를 보게 된 거죠. 소저는 아가씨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하여튼 저녁이 되어 장소저가 노래를 불렀는데 조웅이 멋지게 퉁소로 화답을 하니 뭐 집안이 난리가 났습니다. 얼굴 잘생긴 데다 행동까지 비범하니까 소저의 어머니 위부인은 딸의 짝으로 알맞겠다 생각하더라고요. 하지만 부모가 생각만 하고 있는 사이에 자식들은 행동을 먼저 하죠. 그날 밤 조웅이 장소저의 방으로 몰래 들어가 둘은 부모의 허락도 없이 사랑의 인연을 맺습니다. 그러더니 조웅은 다음날 사랑의 정표로 부채를 남기고 다시 떠나버려요. 나쁜 남잔가? 근데 그날 밤 위부인이 자다가 청룡이 장소저를 업고 하늘로 오르는 꿈을 꿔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딸한테 달려갔는데 이미 조웅이 떠났다고 하니 너무 아쉬운 거예요. 물론 어머니는 둘이 함께 밤을 보냈다는 건 모르시죠.
한편 웅이를 떠나보내고 항상 아들 걱정만 하는 왕부인. 하지만 월경대사는 웅이가 좋은 칼에 용마도 얻고 또 좋은 스승을 만났으니 걱정 말라고 위로를 하죠. 뭔가 볼 줄 아는 스님이에요. 그죠? 그리고 다시 어머니 품으로 돌아온 웅이는 이런저런 술법을 익히고 세월이 흘러 다시 천관도사에게 갑니다. 도사는 웅이가 돌아온 것을 기뻐하며 그동안 쉬었던 공부를 계속 이어가죠. 그런데 어느 날 천관도사는 웅아, 네 앞날에 큰 근심이 생겼구나 이러면서 처갓집에 큰일이 생겼으니 빨리 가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긴하게 쓰라고 환약 세 알을 주니까 웅이는 그걸 갖고 막 강호로 달려가네요. 사실 그동안 장소저는 웅이가 떠난 후에 소식을 알 수 없어 병이 났었대요. 그래서 위부인이 온갖 약을 다 썼는데도 낫지를 않는 거예요. 그때 마침 웅이가 가서 환약을 주니까 그걸 먹고 장소저가 바로 낫더라고요. 그럼 다시 장소저 만났으니 결혼도 하고 그럼 될 것 같은데, 응? 위부인이 우리 딸과 인연을 맺어달라고 부탁했더니 어머니께 허락을 받고 오겠다고 다시 떠나는 거예요. 아니, 그럼 장소저도 안 만나고 간 건가? 너무하네요. 하여튼 다시 관산으로 돌아온 조웅은 어느 날 천관도사와 함께 하늘의 기운을 살피다 서번국이 쳐들어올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전쟁터로 나가겠다는 말을 남긴 후 길을 떠나게 되죠. 그런데 한참 길을 가다 잠시 머물게 된 집에서 귀신을 만나게 돼요. 바로 관서 장군 황달과 그 부인이 나타났는데 웅이에게 순금으로 된 갑옷이랑 투구, 칼을 주더라고요. 이제 최상의 무기를 손에 얻은 조웅은 며칠 만에 위나라에 다다릅니다. 하지만 상황을 살펴보니 서번국은 막강하고 위나라 왕은 항복을 하다 못해 자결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더 이상 분을 참지 못한 조웅은 바로 나서서 서번국 장수의 목을 베고 엄청 싸움을 잘하니까 위나라 왕이 너무 기뻐하죠. 그러면서 왕은 조웅이 누구인지 묻는데요. 알고 보니까 조웅 아버지랑 위나라 왕이 예전에 친구 사이였더라고요.
하여튼 이제 위왕은 조웅이 함께하니 정신 바짝 차리고 번국과 싸울 준비를 합니다. 한편 번국왕은 갑자기 조웅이 나타나니 깜짝 놀랄 수밖에 없죠. 다 이긴 싸움이었는데 웅이 때문에 전세가 역전됐잖아요. 그러니 번국 장수들은 조웅을 죽이겠다며 다시 달려들지만 어림도 없습니다. 위왕이 조웅을 대원수로 삼아 싸움에 내보내니 다들 나가 떨어지네요. 번왕은 끝까지 조원수를 이겨보려고 이런저런 수를 쓰지만 결국 항복을 하고 간신히 자기 나라로 돌아가죠. 이제 위왕은 조원수의 공을 인정하면서 위나라 옥새를 맡기려고 하는데요. 원수 조웅은 거절합니다. 자긴 개량도로 가서 얼른 태자를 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왕의 자리까지 거절하다니 정말 충신이네요. 한편 장소저 집에서는 조웅이 떠난 후 소식이 없으니 밤낮으로 걱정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강호자사가 아내와 사별하고 후처를 구하던 중에 장소저가 예쁘다는 말을 듣고 유모를 보내 청혼을 하죠. 물론 장소저는 이미 결혼할 사람이 있다고 차갑게 거절하지만 자사는 모녀를 협박하면서 마음대로 혼인 날짜를 정해버리네요. 자사는 그 지역 감찰관 으뜸 벼슬 같은 거래요. 그래서 강호자사라고 하면 강호 지역 최고 관리자 같은 뭐 그런 거겠죠. 하여튼 혼인 날짜가 다가올수록 장소저 모녀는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결국 혼인 전날 장소저는 죽겠다고 마음을 먹어요. 하지만 문득 돌아가신 아버지의 유서를 보니 배를 타고 강서남으로 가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소저는 여종 가해를 데리고 급히 강서남으로 가게 됩니다. 첩첩 산중에 자리 잡은 강서남. 여기는 바로 월경대사와 조웅의 어머니 왕부인이 있는 곳입니다. 아이고, 장소저가 마침 여기 오게 됐네요. 장소저는 월경대사와 왕부인에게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지만 월경대사가 누구예요? 아무래도 장소저인 것 같다고 하더니 과연 장소저 가방에서 부채를 보고 바로 알아보죠. 왜 조웅이 장소저한테 사랑의 정표로 부채 줬었잖아요. 그 사실을 왕부인도 다 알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만났으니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이제 왕부인과 장소저는 서로 마음을 의지하며 가깝게 지내더라고요.
이때 우리의 웅이, 바로 조원수는 태자를 구하러 가던 중 강호에 들러 장소저 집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조원수가 온다는 말에 깜짝 놀란 강호 자사는 장소저와의 일을 숨기려고 흉계를 꾸미죠. 장진사 부인이 살인을 저질러 아가씨는 도망가고 부인은 옥에 가뒀다고요. 하지만 우리의 조원수가 모든 사실을 밝혀내고 악덕 관리인 강호 자사를 잡아 목을 베죠. 그리고 장소저 어머니인 위부인의 식구들을 데리고 함께 강서남으로 갑니다. 어린 아이였던 조웅이 대원수가 되어 강서남에 도착하니 왕부인과 월경대사는 너무너무 기뻐하네요. 또 마침 장소저가 여기에 미리 와 있었잖아요. 그러니 모든 식구들이 다 만나서 회포를 풀고 밤 늦도록 얘기를 나누며 즐거워하죠. 이제 다시 태자가 있는 계량도로 떠나는 조원수. 그런데 계량도로 가는 길에 서번국을 지나면서 또 번왕을 만나게 됩니다. 번왕은 어떻게 해서든지 조원수를 달래려고 높은 자리를 제안하지만 원수는 단번에 거절하죠. 그러니 이번엔 미인계를 쓰겠다고 기생 월대를 들여보내는데 조원수가 월대의 목을 베어버리네요. 그래서 화가 난 번왕은 또 금년이라는 궁녀를 보내는데 이번엔 조원수가 금년이까지 데리고 떠나겠다고 하니 번왕은 분해서 어쩔 줄 모릅니다. 금년이가 원래 위나라 사람인데 서번국으로 붙잡혀 온 거거든요. 그러니 조웅은 불쌍해서 데리고 가겠다고 한 거예요. 어쨌든 조원수는 여러 날 만에 계량도 근처에 도착하는데 소식을 들어보니 태자한테 사약이 내려져 곧 죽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원수는 급히 태자가 있는 곳을 찾아가 사약을 받기 직전에 태자와 충신들을 모두 구해냅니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 위나라로 가다가 또 번국을 지나게 되죠. 아이고, 안 그래도 번왕이 지금 조원수를 벼르고 있는데 어쩌나요. 역시 번왕은 신하들과 함께 조원수를 잡으려고 계략을 꾸밉니다. 먼저 태자를 대궐 안에 가둬놓고 그 다음에 조웅이 나가는 길을 막아 잡아보자 뭐 그런 거였어요. 하지만 조원수가 그렇게 쉽게 잡히지 않죠. 먼저 태자를 대궐 안으로 데려오는 것까지는 성공했지만 조원수가 이 사실을 알고 바로 달려가 번왕의 상투를 냅다 베어서 혼구녕을 내주더라고요.
그러니 이번엔 조원수가 가는 길에 있는 함곡에 군사들을 매복해 조원수를 죽이기로 결심한 번왕. 하지만 웬 노인이 나타나 조원수를 도와주는 바람에 원수는 함곡에 안 들어가고 대포만 쏴서 번국 군사들을 모두 사로잡아 버리네요. 결국 조원수와 태자는 무사히 번국 땅을 빠져나와 위나라에 도착을 합니다. 위왕을 비롯한 위나라 백성들은 조웅과 태자 일행을 기쁘게 맞이하고 위왕의 큰딸은 태자의 부인, 둘째 딸은 조웅의 둘째 부인이 되는 경사까지 누리게 되죠. 이제 조원수는 나라의 소식도 듣고 오랜만에 스승 월경대사를 만나기 위해 강선암으로 갑니다. 하지만 강선암은 텅텅 비어있고 스승님 또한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네요. 쓸쓸히 돌아서는 조웅. 바로 그때 학산으로 가서 이두병의 머리를 베라고 하는 메시지를 듣게 돼요. 그래서 조원수가 직접 학산을 가보니 충신들이 모여 역적 이두병을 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걸 지휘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원수의 어머니 왕부인의 사촌동생이더라고요. 아, 이 집안 정말 대대로 충신 집안이에요. 하여튼 학산에서 충신들과 합세한 조원수는 번양 땅에 도착해 번양 태수를 치고 이두병의 군사들을 칼로 휘두르며 황성을 향해 쭉쭉 나아갑니다. 그러니 이 소식을 들은 이두병은 깜짝 놀라 급히 신하들과 대책을 의논하죠. 한편 조원수는 군사들과 행군하다 장수 강백을 만나고 그를 선봉장으로 삼아 서주로 쳐들어가네요. 이제 조원수 일행은 이두병의 신하 위길대와 아들 위영, 또 장덕 등을 단칼에 죽이고 서주 칠십 주를 함몰한 후에 점점 이두병의 목을 조여옵니다. 두려움에 떠는 이두병. 이때 장군 주천이 싸워보겠다고 나서니 이두병은 좌승상 최식을 대원수로 주천을 선봉장으로 삼아 군사 팔십만 명을 내보내죠. 하지만 조웅이 이들의 목을 베어 적진으로 던지니까 이두병의 군사들은 도망가기 바쁘네요. 그러니 이두병이 얼마나 한탄했겠어요.
그런데 마침 그때 일 대, 이 대, 삼 대라는 이름을 가진 용맹한 삼형제 장수들이 조웅을 죽여보겠다고 나섭니다. 그러니 이두병은 조웅을 잡아오면 큰 상을 내리겠다고 하면서 군사 오십만 명을 내주죠. 하지만 삼형제 장수 앞에 나타난 한 도사, 바로 삼형제의 스승인데요. 도사는 삼형제에게 이번 싸움은 이길 수 없으니 산으로 돌아가자고 끊임없이 설득하지만 삼형제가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 분노한 도사는 조원수를 찾아가 삼형제를 물리칠 비법을 가르쳐주고는 사라집니다. 역시 조웅이 운이 좋네요. 이제 삼형제와 조웅은 각각 진을 치고 계획을 세운 후 싸우기 시작하는데요. 도사에게 비법을 전수받은 조웅을 따라갈 수가 없죠. 역시 삼형제는 어떤 방법을 써도 조웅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모두 죽게 됩니다. 이제 승전고를 울리며 황성으로 쳐들어가는 조원수. 이 소식을 들은 이두병은 넋을 잃고 어쩔 줄을 모르죠. 신하들에게 누가 조웅과 싸워보겠냐고 물어도 아무도 나서지 않는 상황. 그런데 이때 승상 황덕이 몰래 계략을 꾸며 육십 명의 장수들과 함께 이두병이랑 그의 다섯 아들들을 잡더니 세상에 조웅에게 갖다 바칩니다. 이두병을 보자마자 머리 끝까지 분노가 치민 조원수는 태자를 모시고 와 그 앞에서 이두병과 아들들의 사지를 찢어 죽이죠. 그리고 국정농단의 주범인 간신들과 이두병을 잡아 바친 승상 황덕까지 속 시원하게 처단해 줍니다. 태자가 돌아와 황제의 자리에 오르니 백성들은 모두 나와 기쁨의 춤을 추고 태자는 싸움에서 이긴 장수들에게 큰 상을 내려요. 우선 조원수는 번국의 왕에 봉하고 부인 장씨는 왕비, 원수의 외숙부는 우승상, 강백의 부친이 좌승상, 강백은 대원수에 임명하더라고요. 역시 착하고 정직한 사람은 상을 받아야죠. 이제 조웅은 번국으로 돌아가 민정을 잘 살피니 나라는 태평성대를 이루고 모든 사람들은 그의 충성을 칭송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조웅전도 끝이 났습니다. 작품이 꽤 길어서 지루하지 않으셨나 모르겠어요. 그런데 조웅전이 이본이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당시 민중들에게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었다는 얘기겠죠? 그럼 오늘의 이야기 조웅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